자, 카카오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카카오 지금 보합권에서 마무리 됐잖아요. 자, 이게 악재가 하나 있어요, 여러분들. 이 악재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좀 아셔야 된다라는 거고, 제가 오늘 대응 전략 좀 드릴 거니까 여러분들 집중하셔가지고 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오늘 삼성전자가 이게 지금 골 때리는 게 뭐냐면, 자, 4% 이상 지금 급등이 나왔어요. 이게 시총 500조짜리가 지금 565조가 됐죠. 자, 근데 카카오는 뭐 어떻게 됐어요? 지금 보합이잖아요. 굉장히 골 때리는 상황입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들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일단은 걱정 안 하셔도 된다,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요거 제가 그동안 여러분들께 많이 이제 말씀드렸던 내용을 참고하신 분들은, 그리고 또 대응 자료집을 받으신 분들은 걱정 안 하실 겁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으신 분들이 있기 때문에 좀 자세히 설명드릴 거니까 집중하셔서 좀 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지금 카톡이 업데이트 이전으로 못 돌아간다, 이렇게 지금 얘기를 하고 있어요. 이게 문제입니다. 그동안 이제 카카오가 주가가 좀 급락이 나왔었던 거, 반응이 주가가 상승하지 못했던 가장 큰 이유는 뭐냐면, 카카오톡이 업데이트를 해가지고 이것이 이제 문제가 많이 됐어요. 왜냐면 친구 탭에 보면 저도 많이 짜증이 났어요. 왜냐면 이거 뭐 나랑 친하지도 않은 사람들의 뭐 사진, 동영상, 애기 사진 보고 싶지도 않아요. 근데 이제 이런 사진, 동영상들이 계속 뜨니까 진짜 중요한 메신저는 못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에 대한 불만이 어떻게 됐습니까? 엄청 높아졌어요. 자, 그래서 주가가 어떻게 됐다? 곤두박질 쳤다라는 건데, 우리가 이 업데이트를 다시 돌리겠다, 이렇게 카카오톡이 얘기를 해가지고 어떻게 됐어요? 자, 주가가 좀 반등이 나오나 이렇게 양봉이 하나 나왔죠. 근데 오늘 어떻게 나왔어요? 카카오톡 업데이트 롤백 불가하다. 롤백은 업데이트 이전으로 돌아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전으로 돌아가는 것이 불가능하다, 이렇게 지금 카카오 부사장, 자, 바지 사장보다도 급이 낮은 부사장이 나왔어요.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자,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이해를 해야 되냐면, 일단은 업데이트는 불가능하구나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이건 부사장의 의견이 아니에요. 회장의 의견입니다. 자, 그래서 좀 자세히 내용을 살펴보자면, 자, 기술적으로 어렵다. 자, 이게 친구 탭을 복원해 개선할 예정이지만 업데이트 이전과 완전히 똑같은 형태로 되돌리는 것은, 자, 뭐다? 기술적으로 어렵다라는 의미다라는 거. 이거 불가능하다라는 이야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거는 이제 기대를 하면 안 된다는 건데, 여러분 그래도 걱정하지 마세요. 왜냐면 자, 여러분들 카카오톡 안 씁니까? 자, 불편해서 안 쓰는 사람들 지금 있어요? 없어요. 이게 핵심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려는 핵심 뭐냐면, 자, 카톡을 안 쓰는 사람들이 없습니다. 아무리 불평을 얘기하고 불만을 호소하더라도 이용자 수는 여전히 그대로다라는 거고, 자, 중요한 건 뭐예요? 9월 앱 개편이 아니라 10월 AI다. 이게 진짜 핵심이에요. 이게 뭐냐면, 자, 챗GPT 여러분들 다 아시죠? 챗GPT. 이게 지금 카톡으로 도입이 되는 거예요. 이번 달에 지금 10월 15일 이렇게 되고 있는데, 지금 이번 달 말 안에는 챗GPT가 도입이 되면 앱 체류 시간이 늘어난다라는 거예요. 체류 시간이 늘어난다라는 것은 뭐냐? 결과적으로 광고 노출 시간이 늘어나니까 광고 수익이 늘어난다라는 것과 똑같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광고 수익이 늘어나면 주가는 당연히 올라가겠죠. 자, 그래서 우리가 이런 부분들을 지금 주목해야 된다라는 거고, 가장 핵심 제가 뭐라 그랬어요? 아무도 카톡을 안 쓰는 사람들이 없다. 불평을 해도, 불평을 하고 불만을 호소해도 결국에는 카톡을 쓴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주가가 지금 이렇게 곤두박질 치는 거는, 야, 카톡을 진짜 이제 사람들이 다 갈아탈 거야. 그러니까 이런 지금 걱정 때문에, 이 공포 때문에 이렇게 떨어지는 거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거는 어떻게 본다면은 기회가 될 수 있는 그런 자리다라고 말씀드렸고, 제가 이 내용을 이미 대응 자료집 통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요거 좀 무료로 받으신 분들은 좀 목표가 어디서 잡아야 하는지, 매수가, 비중, 어디서 지금 비중 확대를 해야 되는지, 손절 어디서 해야 되는지 제가 다 말씀드렸어요. 요거 20페이지예요. 요 20페이지 무료로 지금 드리고 있는데, 좀 받을 수 있는 방법 제가 말씀드릴 거예요. 지금부터. 자, 010, 자, 2228에 1488 번호로, 자, 문자로 카카오 딱 이 세 글자만 보내주시면 그분들께 바로 이 대응 자료집 발송해 드릴 거고, 자, 그리고 소통방도 지금 운영하고 있어요. 소통방 들어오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똑같이 이 번호로 문자로 카카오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제 영상 설명란에 보면 다 나와 있어요. 지금 문자로 이렇게 보내실 수 있는 방법 나와 있으니까 핸드폰 번호로 문자로 성함이 아니라 카카오라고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영상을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오늘 선물 하나 드릴 건데, 자, 삼성전자, 여러분들 제가 카카오 얘기하면서 이렇게 삼성전자를 말씀드리고 있네요. 그런데 여러분들 우리가 어쨌거나 지금 반도체는 빠뜨릴 수 없어요. 왜냐면 포트에서 반도체를 뺀다 라고 하는 거는 수익 볼 확률을 포기하겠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가장 수익 볼 확률이 높은 게 지금 반도체입니다. 자, 근데 우리가 못 샀잖아요. 여러분들이 못 샀잖아요. 적어도. 물론 제 영상을 꾸준히 보신 분들은 샀겠죠. 근데 지금 보신 분들은 못 샀다 이거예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거고, 삼성전자 지금 자리에서는 굉장히 부담이 되는 자리잖아요. 근데 지금 이걸 어디서 들어갔어야 되냐면, 자, 이런 구간, 박스권 상단을 돌파하는 이런 구간에서 추세를 돌릴 때 진입을 하셔야 바로 이게 단기간에 정말 빠른 기간 안에 최대 수익을 50%에서 70%까지 챙길 수 있다라는 거고, 근데 여기서 못 잡으셨다 하시는 분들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왜냐면 자, 삼성전자 이렇게 신고가 가고 있을 때 value chain 종목들 차례대로 상승이 나오고 있어요. 하나마이크론, 이수페타시스, 심텍 이런 것들이 이제 차례대로 핵심 value chain 종목이다 보니까 100%에서 150%, 그리고 200% 뭐 이렇게까지 상승이 나오고 있는데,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말씀드릴 종목은 뭐냐면 다음 차례가 될 종목을 말씀드릴 예정입니다. 그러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가지고 다들 선물 받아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바로 히든 종목 말씀드릴 건데요. 삼성전자의 핵심 value chain 종목입니다. 자, 지금 글로벌 HBM 시장 점유율이 SK하이닉스가 62%로 1위예요. 그 다음에 마이크론이 2위고 삼성전자 꼴찌입니다. 지금 17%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제가 삼성전자 핵심 value chain 종목을 여러분들께 설명드리냐면, 자, 내년에는 이 순위가 바뀝니다. 이렇게 갑니다. 삼성전자가 마이크론 제치고 하이닉스의 권좌까지 넘보는 그런 상황이 다가올 거라는 거고, 자, 왜 그런가 하냐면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삼성전자의 HBM 출하량이 내년에 2배 이상 급증이 나옵니다. HBM3E 12단에 대해서 엔비디아 퀄 테스트를 통과했고 지금 공급을 시작을 하고 있어요. 엔비디아가 원하는 게 뭡니까? 저렴한 가격에 HBM을 공급받으려고 하는데 이걸 하이닉스가 독점하다 보니까 하이닉스가 아주 폭리를 취하고 있어요. 그래서 엔비디아 입장에서는 삼성전자한테 너네가 가격을 좀 더 싸게 해주면 우리는 너네한테 맡기겠다, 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퀄 테스트를 통과했으니까 그 다음부터는 삼성전자가 비교적 하이닉스보다 저렴하게 이제 공급을 하기 때문에 물량이 폭증될 수밖에 없다. 이렇게 좀 설명드리고 싶고, 그것 때문에 2026년도에 HBM 점유율이 30%가 상회할 거라는 전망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8년 만에 최대 실적을 달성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여기에다 플러스 HBM4에 대한 이 신규 공급 가능성까지 커졌다라는 거기 때문에 HBM4 시장 진입이 안착이 된다라고 했을 때 10만 전자가 아니라 그때는 12만 전자도 가능하다라는 거예요. 그렇지만 우리는 삼성전자가 10만 전자에서 12만 전자를 갈 때 20% 오를 때 100% 가는 종목을 골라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들 반도체 8대 공정 중에서 돈이 제일 많이 들어가는 공정이 바로 이 포토 공정입니다. Photoresist EUV 장비가 들어가는 공정인데 투입되는 장비 한 대 값만 5천억 정도가 나옵니다. 그게 그 유명한 ASML이라고 하는 기업이고요. 네덜란드 기업이고 이 기업이 EUV 장비라고 하는 것을 만들어서 삼성전자에다 공급을 하게 됩니다. 자, TSMC, 삼성, 하이닉스 그리고 중국의 반도체 기업들이 가장 많이 경쟁하는 분야가 바로 이 분야예요. 왜냐? 지금 보시면 이렇게 보이시죠? 자, 요 장비를 가지고 밑에는 반도체 웨이퍼입니다. 이걸 아주 회로를 미세하게 이렇게 그려내야 되는 것이 반도체 경쟁사들의 핵심 기술입니다. 이 회로를 그리기 위해서 필요한 게 바로 이 5천억짜리 장비. 이게 필요한 거고, 이 장비를 통해서 회로를 미세하게 그리면 그릴수록 그게 10나노, 9나노, 이 나노라고 하는 말이 여기서 나오는 거예요. 뭐 얼마나 더 얇고 미세하게 그려낼 수 있는가. 자, 그런데 회로를 그리기 위해서 여러분들 필요한 게 있어요. 바로 설계도가 필요합니다. 이 설계도라고 하는 것이 건물을 우리가 지을 때도 가장 중요한 게 설계도잖아요. 이 도면 하나로 기업은 엄청난 떼돈을 벌어갑니다. 대표적으로 엔비디아가 있죠. 시총이 얼마입니까? 6천조입니다. 이 설계 도면 하나로 이 기업은 6천조 가까이나 되는 기업으로 성장했다라는 거고, 그 다음 ARM 그리고 퀄컴, 여기에 플러스 브로드컴까지도 설계 기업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오늘 소개해드릴 기업 뭐냐? 삼성전자의 설계도를 보여주는, 그러니까 거의 엔비디아랑 비슷한, 물론 엔비디아만큼 매출이 나지 않고 있죠. 그러나 이것은 아직 시작일 뿐이고 이 기업이 가지고 있는 잠재력이 어마무시하다 이 얘기입니다. 왜냐하면 삼성전자, TSMC 그리고 ARM 이런 기업들한테 설계도를 지금 납품하고 협력을 하고 있기 때문에 과거의 주가가 여기서부터 제가 가격은 말씀을 안 드릴게요. 왜냐하면 이거는 검색하면 힌트가 나오기 때문에 말씀드릴 수 없고, 대신에 문자로 남겨주신 분들께는 종목명을 통째로 공짜로 남겨드리고 있기 때문에 문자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 종목을 지금 상승 추세로 전환을 하고 있는 시점이다 보니까 만약에 전고점까지 간다라고 했을 때도 이미 150% 상승을 가져가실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 이 기업의 가치는 지금 시가총액의 3,600억 밖에 안 됩니다. 엔비디아랑 비교했을 때 6,000조. 자, 이 기업이 가지고 있는 지금 시총은 3,600억이잖아요. 자, 만약에 1조, 적정가치 1조만 받게 된다라고 했을 때도 300% 가까이 상승이 나올 수 있다라는 거고, 지금 상승으로 지금 머리를 틀었기 때문에 지금 시기가 굉장히 중요한 시기입니다. 투자하기에 매우 적합한 어떤 그런 시기이기 때문에 오늘의 이 히든 종목 여러분들께서 꼭 가져가셨으면 좋겠고, 히든 종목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자, 문자로 삼성전자 딱 이 네 글자만 남겨주시면 공짜로 드립니다. 10원 한 푼 들지 않고요. 공짜로 말씀드리고 있기 때문에 010-2228-1488, 자, 문자로 삼성전자 네 글자만 보내주시면 제가 무료로 히든 종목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